지각추론력 사례, 행복한 브레인. 지각추론력은 시각적 정보를 처리하고 분석하여 논리적으로 추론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이는 문제 해결, 패턴 인식, 공간 지각 등과 관련이 깊으며 IQ 테스트나 인지능력 평가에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다음은 지각추론력의 실제 사례 세 가지입니다. 1. 레고 조립 또는 블록 디자인 과제. 상황, 아이에게 레고 설명서 없이 다리 또는 건물 등의 특정 구조물을 만들도록 요청합니다. 지각추론력 활용, 아이는 블록의 형태, 색상, 크기를 시각적으로 분석해 조합해야 하며 위치, 균형 등의 공간 관계를 추론하여 완성합니다. 예시, 웩슬러 지능검사의 블록 디자인 과제는 정확히 이 능력을 측정합니다. 2. 미로 찾기 또는 지도 읽기. 상황, 복잡한 미로에서 출구를 찾거나 지도상에서 A지점에서 B지점으로 가는 경로를 계획합니다. 지각추론력 활용, 길의 분기, 장애물 등의 시각적 정보를 종합해 최적 경로를 추론하고 머릿속으로 공간을 회전하거나 확대 축소합니다. 실생활 적용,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때 최단 경로를 비교하는 것도 유사한 능력입니다. 3. 퍼즐 또는 매트릭스 문제 해결. 상황, 33 매트릭스에 빠진 조각을 논리적으로 추론해 채우는 문제. 지각추론력 활용, 모양, 방향, 수열 등의 패턴을 인식하고 규칙을 유추해 빈칸에 적합한 이미지를 선택합니다. 중요성, 이는 추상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을 평가하는 데 널리 사용됩니다. 공통점, 시각 공간 처리, 그림, 도형, 지도 등 비언어적 정보를 해석합니다. 논리적 추론, 부분적 정보를 바탕으로 전체를 유추합니다. 실생활 적용, 건축, 디자인, 수학, 게임 개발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됩니다. 지각 추론력은 훈련을 통해 향상될 수 있으므로 퍼즐 게임이나 3D 모델링 같은 활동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